대중성이 부족해서 폭넓게 사랑받지는 못해도 탄탄한 마니아층을 구축하고 있어서 가늘고 길게 살아남은 게임 장르들이 의외로 무척 많습니다. 공포게임이 그렇죠. 게이머들의 전반적인 선호는 떨어지지만 반대로 공포 장르를 꾸준히 찾는 사람들은 언제나 있습니다. 때문에 인디게임 중에서도 공포를 컨셉으로 잡은 게임들을 심심찮게 찾아볼 수 있죠. 특히 하드웨어가 발전하고 그래픽 표현이 보다 다채로워지면서 공포 장르가 소화할 수 있는 표현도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여러모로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에도 살아남을 거라 예상되는 긴 수명이 보장된 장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 역시도 이러한 공포를 소재로 다룬 게임입니다. REVEIL, 프랑스어로 각성, 기상 또는 일어나다를 의미하죠. 주인공의 이름은 월터 톰슨. 가족과 함께 넬슨 형제 서커스를 꾸렸었지만 지금은 애매한 추억이 되었죠. 악몽을 꾸고 일어난 그는 아내와 딸을 찾기 위해 집안을 돌아다닙니다. 하지만 집은 더 이상 그가 기억하던 집이 아니었고 계속해서 현실과 꿈이 뒤섞인 것처럼 기이한 광경들이 펼쳐지게 되죠. 플레이어는 주변을 둘러보며 탐색하고 다양한 퍼즐을 풀어가야 합니다. 동시에 가끔씩 마주치게 되는 위험한 존재를 피해 다녀야 해요. 하지만 추격전보다는 퍼즐이 메인이며 주인공에게 직접적인 위협을 가하는 대신 분위기로 압박하는 스타일이죠. 그래픽 표현과 연출은 수려합니다. 특히 현실과 꿈이 뒤섞여 어지럽게 번져가는 풍경을 표현할 때가 무척 인상적이죠. 하지만 이 게임의 진짜 강점은 시각에서 주어지는 공포보다 청각적인 공포에서 나옵니다. 허물어져가는 서커스장의 놀이기구 속을 헤맬 때, 구조가 뒤죽박죽이 된 집안을 헤맬 때, 추억으로 남아있어야 할 일그러진 과거의 풍경들을 눈으로 마주할 때, 그 모든 순간 플레이어의 귀를 자극하는 수많은 소리들이 현실감 있게 분위기를 압도하죠. 두려움을 마주할 때 눈을 감아서 바로 차단할 수 있는 시각과 달리 청각은 바로 차단하기도 쉽지 않고 전해지는 자극 또한 심합니다. 이런 특징을 잘 살렸어요. 음산한 분위기와 더불어 귀로 전해지는 수많은 자극들은 괜스레 주변을 한번 더 돌아보게 만들며 플레이어를 잘 몰아넣습니다. 그래픽은 요즘 다들 상황 평준화된 만큼 강점이라 하기 애매하지만 사운드 측면에서 보자면 여러모로 높게 평가할 만하죠. 물론 부족한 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퍼즐은 비교적 단조로운 편이고 문을 열 때 스크롤 상호작용이 다소 뻣뻣하며 스토리 라인도 그다지 인상적이지 않아요. 특히 스토리는 요즘 인디게임을 통해 자주 보이는 일 인칭 공포 장르의 그것을 답습해 나가는 느낌이죠. 이미 수많은 공포 장르를 접해본 게이머라면 이 게임과 비슷한 느낌의 게임들을 여럿 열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한마디로 말하자면 클리셰적이다. 하지만 큰 기대 없이 조촐하게 즐기기엔 썩 나쁘지 않은 작품입니다. 플레이 타임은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그 사이에 깔끔하게 기승전결을 냈어요. 멀티엔딩과 숨겨진 요소들을 다 살펴보고 텍스트를 다 읽어보면서 떡밥을 이해해도 좋겠지만 그냥 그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이해하기 쉬운 깔끔한 게임이었습니다. 그렇게 난이도 있는 퍼즐을 선호하는 분, 쓰리디 멀미가 있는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대신 시원시원한 전개를 선호하는 분, 분위기로 압박하는 걸 선호하는 분, 그리고 스트리머들에게 추천합니다.
플레이 타임이 너무 길지 않으면서도 깔끔하게 결말을 맺는다는 건 강점입니다. 특히 스트리머의 리액션을 중시하며 공포게임을 추천하는 시청자들이 많을 때 사운드로 시청자를 적절히 압박하면서 나 혼자 죽을 수 없지 모드로 밀어붙이는 것도 썩 나쁘진 않죠. 할 게임이 없을 때 적절히 즐겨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